자, 지금부터 제 인생 첫 혼자 일본 여행 브이로그를 시작할 건데 재미없어서 여러분이 나갈까봐 진짜 빨리 설명할 거예요. 단 한 번도 안 끊고 말할 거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비행기 놓칠 뻔하다 전력 질주로 겨우 타고 산소결핍 와서 기절했더니 어느새 일본 도착했는데 입국 심사만 두 시간이라 미칠 뻔하다가 겨우 고베 숙소 도착해서 랑킨마친가 뭔가 하는 데서 길거리 음식 샀더니 맛대가리 개 없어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배고프고 빡쳐서 뭐라도 건질라고 혼자 이따만하 찍다가 잤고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분노에 규카츠 쑤시고 이런 예쁜 스벅이 떼서 일 킬로미터를 걸어가서 사진 한 방 찍고 새로 나온 레드벨벳 머시기를 먹고 하버랜드란 곳이 야경이 예쁘대서 야경 구경하다가 사진 찍고, 자 예쁘니까 삼 초 감상하실게요. 삼, 이, 일. 웬 관람차가 있길래 탔다가 일 분 만에 공포에 떨며 내릴 때만 기다리다가 내려서 걷다 보니 웬 네네치킨 트럭이 있는데 언제부터 네네가 한국 치킨 넘버원이 됐는지 의문이었고 지브리 상점 가서 누나 줄 기념품 사는데 개비싸서 거품 물 뻔했고 식당 가서 오코노미야끼와 뭔 야끼를 주문했더니 직원이
어머, 아, 나 잠깐만요.
からしをつけてもよろしいですか？
가라시 때何ですか？
辛いマスタード。
먹는 동안 매운맛이라고는 일도 느껴지지 않았고 다음날 교토에 가서 가츠동을 먹으러 갔는데 숟가락을 안 주길래 외국인 차별인 줄 알았더니 주변 사람 그 누구도 숟가락이 없는 걸 보고 차별의 진상은 내 피해의식이란 걸 깨닫고 카모강을 걷다가 금각사 보러 가고 지하철을 타고 아라시야마로 갔는데 인터넷에서 본 아라시야마는 이랬고 내가 실제로 본 아라시야마는 이래서 추적 육십 분 카메라맨을 체험하다 숙소로 돌아와서 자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친 맛에 계란우동과 새우튀김을 먹고 오후엔 여자 기모노 입고 돌아다녔는데 이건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애니에 나올 법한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정신나간 비주얼의 오므라이스와 파르페를 먹고 다음날엔 남자 기모노 입고 돌아다녔는데 이것도 아까 말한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근데 이렇게까지 말했으면 다른 영상도 좀 봐주세요.
미친 거 아니야?
온갖 길거리 음식을 먹으며 교토거리를 돌아다녔고 다음날 기차를 타면서 에키벤을 렌고쿠가 맛있대서 샀는데 맛대가리 없어서 버렸고 온천이 무한리필되는 키노사키 온천마을에서 산책을 하는데 들어가면 부모님이 돼지로 변하고 온천에서 강제노역에 동원될 것 같은 동굴도 보고 큰맘 먹고 예약한 고가의 료칸에서 컨셉에 절여진 나는 또 한 번 죽음의 컨셉샷을 찍고 유카타의 가죽 쇼퍼백이라는 괴상한 패션으로 온천 순회에 나섰는데 뽕을 뽑겠다며 온천을 일곱 곳이나 들어가고 아이스크림도 사먹으며 행복하게 잠에 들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여기서부터 재앙이 시작되는데 갑자기 몸에 두드러기가 나기 시작하고 다음날 아침에 밥 먹다가 두드러기가 이백 배 심해져서 결국 일본 시골 마을에 있는 병원에 갔더니 전날 먹었던 게가 원인이라는데 평생 게를 먹어본 적 없다가 특별한 여행이라고 게를 처음 먹어본 나는 내가 게 알러지가 있음을 살 처음으로 깨닫고 개 비싼 돈을 주고 약을 탔는데 보험 처리하려고 서류를 떼달랬더니 약국이랑 병원 둘 다 내 성별을 여성으로 체크해서 보험 처리 안 될까봐 미쳐버리는 줄 알았고 한동안 유제품 먹지 말랬는데 이미 푸딩을 사버렸기에 무시하고 먹어버렸고 오사카 호텔에 도착해서 짐 풀고 고기도 먹지 말랬지만 차슈 듬뿍 들어간 라면을 한 사발 때린 뒤에 호텔로 돌아가 그냥 쓰러졌고 나중에 보니 방을 칠 층에 배정받은 내가 여성층에 배정됐음을 깨닫고 동공지진하고 다음날 회복된 몸을 이끌고 수족관에 가서 메이플 셀라스 브금을 들으며 물고기를 감상하고 오타쿠 상점에 버튜버 굿즈도 판대서 가봤더니 내 굿즈는 없어서 속상해하다가 일본 진출에 실패한 자신을 한탄스러워하며 이십 분 기다려서 타코야끼를 샀더니 우리 집 앞 트럭에서 파는 것보다 맛없어서 천불이 나서 편의점을 털었고
콘 뭐시기 빵, 메론빵.
저 메론빵이랑 옥수수빵도 맛없어서 또 빡이 쳤고 밤에 슬슬 기어나와서 이자카야에서 가라아게와 치즈꼬치와 닭꼬치를 혼자서 다 처먹는 만행을 저지르고 다음날 일본판 김밥 천국에서 규동을 먹고 몽블랑 꼭 먹어보라는 여러분 때문에 료판소 귀족 영에 빙의해서 몽블랑과 홍차를 부셔준 다음 저녁으로 일본 여행 간 유튜버들이 그렇게 추천하던 톤페야끼를 먹고 하루카스에서 야광 보고 일기 쓰면서 눈물 한번 흘려주고 한글이 못생겼다는 오해를 심어줄 만한 악필로 행복에 대한 나의 염원을 오사카 한복판에 새기고선 내 일본 여행은 끝이 났다. 구박 십일 너무 짧았죠.
Guten Abend, gut Nacht, mit Rosen bedeckt.